봅시다. 자, 일단 전개식이 조금 무섭다, 맞지? 이 전개식에서 하는데 얘를 어떻게 풀지라는 생각까지 있는데 얘도 별거 아니죠. 왜냐면 뒤에 보면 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는 말이니까 이거 그냥 발췌하면 되는 거야. 필요한 것만 땡길 건데 중요한 건 이게 겨우 뭐야, 꼴랑 제곱이잖아. 한 번 더 적어줘. 뭐 적어주면 어때? 맞죠? 적어줄 거야. 자, 봅시다. 자, 일 더하기 x 더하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, 자, 삼승이니까 삼승까지 좀 적을 생각이거든. 그리고 얘가 뭐냐 하면 지금 일, x, 이엑스 제곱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의미가 이 차수만큼 여기에다 붙는다는 얘기야, 숫자가. 요 일 차니까 요 앞에 일이 있는 거고, 맞죠? 여기 백 차니까 뭐가 있어? 백이 붙어 있잖아. 삼 차의 계수는 삼 엑스 제곱, 삼 엑스 삼승이 되겠죠? 사 차까지 적을까? 사 차는 계수가 사 엑스 사승, 뭐 이래 될 거야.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간다? 백 엑스에 백 승까지 간다라는. 또 한 번 더 적을게. 일 더하기 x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삼승 더하기 짱짱짱에서 더하기 뭐 된다? 백 엑스의 백 승. 자, 요렇게 되는 거고. 자, 엑스 삼승의 계수니까 쫄 필요 없어요. 자, 일단 얘 보자. 얘가 지금 어떻게 되겠어? 이렇게 해서 요쪽 거 전부 다 이거 분배될 거 아니야? 분배되는데 얘가 누구랑 곱해지겠어? 얘랑만 딱 곱해졌을 때 뭐가 나오는? 삼 차식이 나오겠죠. 맞죠? 나머지 다 쌩까도 되겠지. 자, 그럼 얘 볼까? 자, 얘는 누구랑 곱해주면 되죠? 이 차랑 곱해주면 되잖아. 그럼 얘랑만 곱해주면 되지. 딴 건 신경 쓸 필요 없죠. 그보다 차수가 적거나 많을 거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일 차랑 곱해줘야 되니까 누구랑 곱해주면 돼? 얘랑 곱해주면 될 거고, 맞나요? 이제 last one. 자, 얘는 얘는 상수랑 곱해줘야 되겠죠. 얘랑 곱해주면 될 거야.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애들 어차피 삼 차가 넘었으니까 생각하지 마. 생각할 필요 없는 거고. 자, 합시다. 파란색 삼 엑스의 삼승 더하기 녹색깔 이 엑스의 삼승 더하기 검은색 삼 엑스의 삼승 더하기 끝이죠. 어, 더하기가 아니고, 어, 아닌데 더 있는데. 아, 빨간색 안 했구나. 빨간색은 뭐 되죠? 이 엑스의 삼승 되겠죠. 어. 자, 이거 계산하면 답이네. 그러면 계수 봅시다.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배의 x 삼승 되겠네. 얼마죠? 십 엑스 삼승이죠. 그럼 x 삼승의 계수는 얼마? 십. 얘가 답이 되겠네.